찬미예수님, 저희 항동성당 성모소리회가 성무일도를 올리는 것은 성직자 및 수도자의 부모님들의 기도를 돕기 위하여, 이동 중에 기도하는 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모든 가톨릭 신자들의 성화를 위하여 성무일도를 봉헌합니다. 하느님 날 구하소서. 주님 어서 오사 나를 도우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주님의 영원하신 구원 업적과 거룩한 순교자들 승리 두고서 마땅한 찬미 노래 불러드리며 즐거운 마음으로 노래하리다. 그들은 성교회의 원로이시고 전투에 승리하신 장군이시며 하늘의 궁궐 안의 병사이시고 이 세상 비추시는 빛이시로다. 세상의 온갖 폭력 눌러 이기고 고통의 육신 형별 업신 여기며 성스런 죽음으로 지름길 찾아 영원히 찬란한 빛 누리시도다. 분노의 이성 잃은 형리 손에서 거룩한 선혈 쏟아 바치신 목숨, 영생의 은총 입어 견고한 마음, 무엇이 꺾을 소냐 고결한 절개, 생명을 바쳐드린 견고한 믿음, 믿음의 뿌리박은 항구한 희망, 주님을 흠모하는 완전한 사랑, 이 세상 군주들을 이겨냈도다. 아버지 크신 영광 드러내시고 성령의 지시 따라 순교하시니 성자도 그들 함께 기뻐하시고 하늘은 기쁨으로 채워졌도다. 우리의 구세주여 간구하오니 기도에 잠겨있는 우리 이끄사 순교자 반열 안에 들게 하시고 세세에 그들 함께 있게 하소서. 아멘. 주여, 생명의 샘이 진정 당신께 있나이다. 알렐루야. 악인의 마음속에다 죄악이 속삭이기를 그의 안전에 하느님의 두려움이 없다 하나니 그는 제 속으로 뽐내며 아무도 내 비행을 못 보았다. 나는 죄받지 않으리라 하도다. 그 입이 하는 말은 죄악과 간계, 그는 알아듣기 잘하기를 이미 그쳐 버렸으니 그는 잠자리에서 못된 일을 궁리하고 나쁜 길에 서 있어 악을 꺼려 아니하도다. 주여, 당신 자비가 하늘까지 이르고 진실하심이 구름까지 닿나이다. 주여, 당신 정의는 가장 높은 산과 같고 당신의 재량은 깊은 바다 같사오니 사람과 짐승을 돌보시나이다. 주여, 당신 은총이 어이 이리 귀하신지 인간의 자손들이 당신 날개 그늘로 숨어드나이다. 당신 집 기름기로 그들은 흐뭇하며 당신 진미의 강물을 마시우시나니 생명의 샘이 진정 당신께 있고 우리는 당신 빛으로 빛을 보옵나이다. 당신을 섬기는 이에게 줄곧 은총 내리시고 마음이 곧은 이에게 줄곧 정의를 내리소서. 거만한 자의 발이 나를 짓밟지 말게 하시며 악인의 손이 나를 내치지 못하게 하소서. 보소서, 악을 짓는 자들이 거꾸러졌나이다. 쓰러져서 다시는 일지 못하나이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주여, 생명의 샘이 진정 당신께 있나이다. 알렐루야. 주여, 당신의 얼을 보내심으로 만물이 창조되나이다. 알렐루야. 북치며 하느님 찬송하여라. 바라치며 주님을 찬미하여라. 주님께 새로운 노래 불러드리고 그의 이름 우러러 높이 받들라. 주님은 전쟁을 없애버리시는 하느님이시며 그의 이름은 전능하신 분이시로다. 우리네 가락으로 장단 맞추어 새로운 노래 불러 주님을 찬미하세. 주여, 당신은 너무나도 크시고 영광이 충만하시며 당신의 세찬임은 놀라워 당해낼 자 없산나이다. 모든 피조물아, 주님을 섬겨드려라. 너희는 주님의 말씀으로 창조되었노라. 주여, 당신의 입김으로 그것들이 만들어졌고 당신의 말씀을 감히 거역할 것이 없나이다. 바닷물은 산 밑둥을 휘몰아쳐 산을 뒤흔들고 바위는 당신 앞에 밀초처럼 녹사와도 주여, 당신을 경외하는 이는 영원토록 언제나 은혜 받으오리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주여, 당신의 얼을 보내심으로 만물이 창조되나이다. 알렐루야. 하느님은 온 땅의 임금이시니 멋지게 고를 타며 노래 부르라. 알렐루야. 만백성 너희들은 손뼉을 쳐라. 기쁜 소리 드높이 주님 부르라. 주님은 지존하고 지엄하시다. 온 누리에 크옵신 임금이시다. 뭇백성 우리에게 굴복시켜 주시고 뭇나라를 우리 발 아래 두시었도다. 우리에게 기업을 골라 주시었으니 당신이 괴롭시는 야곱의 영광. 환호소리 높은 중에 하느님이 오르시도다. 나팔소리 나는 중에 주님 올라가시도다. 노래하라 노래하라 하느님께 노래하라. 고를 타며 우리 왕께 노래들 하라. 하느님은 온 땅의 임금이시니 멋지게 고를 타며 노래 부르라. 하느님이 뭇나라를 다스리시도다. 거룩하신 어좌에 앉으시도다. 아브라함의 하느님 그 백성과 더불어 뭇 백성의 왕들이 모여왔도다. 옳거니 세상에 한다한 이들 그들은 하느님께 딸리었거니 높기도 아득할사 주님이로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하느님은 온 땅의 임금이시니 멋지게 고를 타며 노래 부르라. 알렐루야. 하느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 곧 하느님을 사랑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하느님의 계명은 무거운 짐이 아닙니다. 하느님의 자녀는 누구나 다 세상을 이겨냅니다. 그리고 세상을 이기는 승리의 길은 곧 우리의 믿음입니다. 세상을 이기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예수께서 하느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을 믿는 사람이 아니겠습니까? 그들의 머리 위에 영원한 즐거움이 있으리라. 알렐루야, 알렐루야. 그들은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는도다. 알렐루야, 알렐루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그들의 머리 위에 영원한 즐거움이 있으리라. 알렐루야, 알렐루야.
성인들이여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당신들이 받을 상이 하늘에 마련되어 있도다. 알렐루야. 주여 이스라엘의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는 당신 백성을 찾아 속량하시고 당신 종 다윗 가문에서 능하신 구세주를 우리에게 일으키시어 당신의 거룩한 예언자들의 입으로 옛부터 말씀하신 대로 우리 원수들에게서 또 우리를 미워하는 사람들 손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리이다. 우리 조상들에게 자비를 베푸시고 거룩한 당신 계약을 아니 잊으시려 우리에게 주시기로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맹세하신 대로 우리 원수들 손에서 구원하시어 어전에서 겁없이 성덕과 의덕으로 우리 모든 날에 주를 섬기게 하심이로다. 아기야, 너 지존하신 이의 예언자 되리니 주의 선구자로 주의 길을 닦아 죄사함의 구원을 주의 백성에게 알리리라. 이는 우리 하느님이 자비를 베푸심이라. 떠오르는 태양이 높은 데서 우리를 찾아오게 하시고 어둠과 죽음의 그늘 밑에 앉아있는 이들을 비추시며 우리의 발을 평화의 길로 인도하시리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성인들이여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당신들이 받을 상이 하늘에 마련되어 있도다. 알렐루야. 하느님의 말씀 때문에 죽임을 당한 순교자들과 함께 성실한 증인이신 우리 구세주를 찬미하며 기도합시다. 주께서 당신 피로 우리를 구원하시어 성부께 바치셨나이다. 당신의 순교자들이 신앙을 증거하기 위하여 자원으로 죽임을 당하였사오니 주여 우리에게 참된 마음의 자유를 주소서. 주께서 당신 피로 우리를 구원하시어 성부께 바치셨나이다. 당신의 순교자들이 피를 흘리면서까지 신앙을 고백하였사오니 주여 우리에게 순수하고 굳은 신앙을 주소서. 주께서 당신 피로 우리를 구원하시어 성부께 바치셨나이다.
당신의 순교자들이 십자가를 지고 당신을 따라 싸우니 주여, 우리도 일생의 고통을 굳세게 참아 받게 하소서. 주께서 당신 피로 우리를 구원하시어 성부께 바치셨나이다. 당신의 순교자들이 어린 양의 피로 자기 옷을 씻었사오니 주여, 우리로 하여금 세속과 육신의 온갖 유혹을 이기게 하소서. 주께서 당신 피로 우리를 구원하시어 성부께 바치셨나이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느님, 복된 크리스토포로 사제와 동료들이 순교하기까지 임금이신 그리스도께 충성을 다하게 하셨으니 그들의 전구로 저희가 한결같이 참된 믿음을 고백하며 주님께서 가르치신 사랑의 계명을 끝까지 지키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는 우리에게 강복하시고 모든 악에서 보호하시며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